근데 원자력 발전소는 위험한데 태양광은 안 위험해. 그건 다 안 보여준 거 아니에요. 모든 얘기를 다 하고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원자력 발전소 사망자, 태양광 사망자 다 얘기하고, 원자력 발전소가 위험하다면 태양광은 더 위험하다. 이렇게 얘기하면 오케이, 그 상식이다. 근데 원자력 발전소는 위험한데 태양광은 안 위험해. 그건 다 안 보여준 거 아니에요. 그죠? 가짜뉴스를 왜 만들어내죠? 여기 생산 이유, 이익이 있기 때문에. 뭔가 가짜뉴스 만들어내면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8차 방류하고 있습니다. 8번. 자, 우리나라에 무슨 문제가 있어요? 지금도 계속 조사해요. 바다 조사하고 뭐, 그 한 1조 얼마 들어갔어요.
1조 5천억.
1조 5천억입니까?
네.
예, 예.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계십니다. 그거 사실 그렇게 선동한 사람들이 물어내야 됩니다. 그렇게 단죄하는 일이 없으면 또 선동할 거라고요. 선동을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이 당했어요, 그동안. 가짜뉴스가 사라져야 나라가 바로 섭니다. 이 부분을 우리 국민들이 좀 깨달아요. 우리가 이것 때문에 고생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과거 데이터 다 보여줬죠. 네? 후쿠시마 사고 난 이후에 우리 바다에 사고 났을 때 1000배 많은 방사선이 나왔는데 우리 바다에 아무 영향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 작년에 1000분의 1 작은 놈을 방류하는데 우리나라에 영향이 있다? 비상식이죠. 상식이 아니에요. 시뮬레이션도 다 했습니다. 뭐 우리나라 수산물 아무 이상 없고 복어, 오징어, 갈치 뭐 다 계속 조사하고 있어요. 일본 아무 문제 없, 제한치 이내예요. 여기도 삼중수소 들어있습니다. 1리터에 1베크렐. 이런 물을 저만 마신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도 마셨고 우리 할머니도 마셨고 단군 5,000년 동안 물을 계속 마시면서 삼중수소를 먹었어요, 우리 몸에. 그래서 뭐 아무 일 없잖아요. 그게 백그라운드예요. 뭐 갑상선 많이 늘었다고요? 여기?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거 이 데이터 보시면 돼요. 뭐 월성원전에서도 계속 암이 어떻다 뭐 계속 있었어요. 한 번도 그게 관련성이 확인된 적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결국은 답이 원자력이다. 원자력을 늘려서 우리나라는 원자력을 늘려서 개인의 삶도 활력을 주고 국가에도 활력을 줘야 되겠다 하는 게 제 결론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! 감사합니다.